I am your father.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분명히 어릴 때 봤던 장면인데 지금 다시 찾아보니 전혀 다르게 느껴졌던 경험, 또는 모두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다고 말하는데 실제로 확인해보니 그 기억은 존재하지 않았던 경우 말이죠. 이를테면 디즈니의 대표 캐릭터인 미키마우스. 여러분은 미키마우스가 멜빵 바지를 입고 있다고 기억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다고 답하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미키마우스는 멜빵을 단 한 번도 입은 적이 없습니다. 오직 빨간 바지만 입고 있을 뿐이죠. 이걸 처음 들으면 사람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아니야, 내가 확실히 봤어. 내 기억엔 분명히 멜빵이 있었어. 하지만 검색해보면 정말 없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착각일까요? 아니면 우리 기억에 무언가 문제가 있는 걸까요? 혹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이 언젠가 살짝 바뀌어버린 건 아닐까요? 오늘은 바로 이 주제, 만델라 이펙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처음 이 말을 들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만델라 이펙트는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틀린 기억을 공유하고 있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건 개인의 기억 오류가 아닙니다. 단체로, 집단으로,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있죠. 가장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는 영화 스타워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루크, 나는 네 아버지다." 이 유명한 대사 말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이 대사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실제 대사는 "아니야, 내가 네 아버지야" 입니다. 충격적이죠. 이건 그냥 말장난이 아닙니다. 수백만 명이 이 대사를 그렇게 기억하고 심지어 흉내까지 냅니다. 코미디 프로그램, 광고, 심지어 패러디 애니메이션에서도 그렇게 사용됐었거든요. 그런데 실제 원본은 다릅니다. 우리 모두 틀린 대사를 공유하고 있었던 거죠. 이런 현상이 수십 가지 이상 존재합니다. 초콜릿 브랜드 킷캣. 여러분은 킷과 캣 사이에 하이픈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시나요? 맞다고 생각하셨다면 틀렸습니다. 하이픈은 원래부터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을 드려볼게요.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피카츄. 그 꼬리 끝이 까맣게 색칠돼 있었던 걸 기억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다고 대답하시지만 실제로는 피카츄 꼬리는 온통 노란색입니다. 끝부분에 까만색은 없습니다. 이쯤 되면 사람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내가 기억이 틀린 건가? 아니면 세상이 바뀐 건가?
정말 그렇게 본 기억이 있는데, 그럼 도대체 그건 뭐였지? 그렇다면 왜 우리 모두는 그렇게 끝난다고 기억하고 있을까요? 이쯤 되면 한 가지 공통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모두가 같은 기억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실제와는 다르다는 사실이죠. 이건 단순히 헷갈리는 사례나 기억 오류라고 치부하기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방식으로 잘못 기억하고 있다는 점에서 무언가 더 복잡하고 미묘한 원인이 있을 거라는 의문을 낳습니다. 사람들은 이 현상을 접한 후 처음에는 당황하다가 이내 두 가지 중 하나를 택합니다. 하나는 아, 내가 그냥 착각했구나 하고 넘기는 경우, 그리고 또 하나는 아니야, 이건 무언가 잘못됐어. 우리가 뭔가 다른 세계에 와 있는 거야 라는 생각입니다. 과연 무엇이 맞을까요? 이제부터는 우리의 기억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기억이라고 부르는 것은 실제로는 굉장히 불완전한 정보 덩어리입니다. 기억은 마치 컴퓨터처럼 정보를 정확하게 저장해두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매번 꺼낼 때마다 다시 써지는 재기록 방식에 가깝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기억의 재구성이라고 부릅니다. 즉, 우리는 어떤 장면을 있는 그대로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의 감정, 주변 정보, 기존 경험을 종합해서 대충 이렇게였겠지라고 구성해두는 거죠. 이 과정에서 우리는 때로 중요한 정보를 생략하거나 존재하지 않았던 정보를 추가하기도 합니다. 가령 이런 실험이 있었습니다. 한 심리학자가 실험 참가자들에게 자동차 사고 장면을 보여준 뒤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차들이 충돌할 때 어떤 소리가 났나요? 그리고 또 다른 그룹에게는 차들이 박살났을 때 어떤 소리가 났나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 두 문장 비슷해 보이지만 단어 하나만 달라졌죠. 충돌과 박살입니다. 그 결과 박살이라는 말을 들은 참가자들은 사고 장면을 훨씬 더 심각하고 파괴적으로 기억했습니다. 심지어 그 장면엔 없었던 유리창이 깨지는 소리를 들었다고 말한 사람도 있었죠. 이것이 바로 기억 조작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기억은 아주 쉽게 말 한마디, 분위기 하나, 시선 하나에 의해 바뀌고 변형됩니다. 그리고 이 기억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집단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끼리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내가 본 건 이랬어. 어, 나도 그런데. 그럼 맞는 거네 하고 서로의 기억을 강화하게 됩니다. 그렇게 수십 명, 수백 명, 어쩌면 수백만 명이 틀린 기억을 진실로 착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만델라 이펙트라는 말은 어디서 시작됐을까요? 이 용어는 약 2000년대 중반 미국의 한 인터넷 사용자에 의해 처음 제안됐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넬슨 만델라가 감옥에서 죽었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다. TV로 장례식도 봤고 신문에서도 기사로 읽었다. 하지만 지금 검색해보니 그는 몇 년 후 대통령까지 됐다고 한다. 이건 말이 안 된다. 놀라운 건 이와 비슷한 기억을 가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정말로 수많은 이들이 만델라가 감옥에서 죽었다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석방됐고 대통령이 됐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게 말이 돼 하고 의문을 가졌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이 현상은 만델라 이펙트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처음엔 단순한 인터넷 토론 주제였지만 점점 더 많은 사례가 모이기 시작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 느껴봤던 이거 원래 이랬었나 하는 순간들을 정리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 현상이 퍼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오늘날엔 틱톡, 레딧, 유튜브, 블로그 등을 통해 더욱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쯤에서 조금 더 상상력을 넓혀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한 기억 오류가 아니라 정말로 현실이 바뀌었다면 어떨까요? 이제 곧 이야기의 가장 흥미로운 지점으로 들어갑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상상력을 발휘해 보겠습니다. 혹시 다중구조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이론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 말고도 무수히 많은 또 다른 세계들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다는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우리가 아는 현실과 아주 비슷하지만 어딘가 조금씩 다른 세계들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어떤 세계에서는 피카츄의 꼬리가 까맣고 키캣에는 하이픈이 있으며 스타워즈의 대사가 진짜 루크, 나는 네 아버지다 라고 되어 있는 그런 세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 세계에서 지금의 이 세계로 이동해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물리학적으로 이걸 뒷받침할 수 있을까요? 사실 현대 과학에서도 다중구조에 대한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습니다. 양자역학이라는 학문에서는 모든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으며 우리가 인식하는 현실은 그중 하나의 가능성에 불과하다라는 주장도 있죠. 또 유럽 입자 가속기 연구소에서는 실제로 수년 전부터 우주의 차원을 깨뜨릴 수 있는 실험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과학자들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정말 모르는 사이에 다른 세계로 넘어온 건 아닐까요? 그렇다면 그 세계에서 가지고 있던 우리의 기억은 지금 이 세계와 어긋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틀린 기억을 공유하게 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틀린 기억이 아니라 다른 세계에서의 기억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럼 이제부터는 전 세계적으로 보고된 가장 유명하고도 이상한 만델라 이펙트 사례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Fruit of the Loom이라는 과일 속옷 브랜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로고에 과일들이 들어있는 나팔 모양의 바구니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 바구니는 실제로 존재한 적이 없습니다. 로고 속 과일은 항상 그냥 배치되어 있었죠. 그럼 그 바구니를 우리는 어디서 본 걸까요? 두 번째, 모노폴리라는 보드게임의 마스코트 캐릭터를 기억하시나요? 그 캐릭터 한쪽 눈에 돋보기를 쓰고 있었다고 생각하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그 캐릭터는 한 번도 돋보기를 쓴 적이 없습니다. 이 역시 많은 사람들이 동일하게 틀린 기억을 공유하고 있는 사례입니다. 세 번째는 포드 자동차의 로고입니다. 포드 로고 속 글자 중 F 글자 안에는 작은 곡선 장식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그 장식을 본 기억이 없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사례들이 있죠. 미녀와 야수에서 촛대 캐릭터의 팔 위치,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영화 속 명대사의 기억, 세계 지도에서의 위치 변화, 심지어 인체 구조가 예전과 달라졌다는 주장까지. 이쯤 되면 만델라 이펙트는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던 현실 자체가 무언가 조금씩 어긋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례들이 하나의 결론을 향해 다가갑니다. 만약 우리가 모두 같은 오류를 공유하고 있다면 그건 오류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인식하는 현실이 사실은 허상일까요? 현대 사회는 수많은 정보와 이미지, 영상, 텍스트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백 개의 콘텐츠를 접하고 그걸 기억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죠. 하지만 그 기억들이 우리의 진짜 경험인지 아니면 누군가가 만들어낸 이미지에 무의식적으로 덧씌운 것인지 우리는 분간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내가 기억하는 것, 내가 보고 듣고 느낀 것이 다른 사람들과 공유되지 않는다면 그건 현실일까요? 아니면 착각일까요? 어쩌면 우리는 모두 하나의 커다란 환상 속에서 각자 다른 세계선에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만델라 이펙트는 그저 흥미로운 착각의 사례로 남을 수도 있고, 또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 채 어딘가의 현실에서 다른 현실로 옮겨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 진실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진실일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의 가능성에 대해 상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한 사례들 중 혹시 여러분도 기억이 이상하게 느껴졌던 부분이 있으셨나요? 혹은 나는 분명히 그렇게 기억하고 있었는데 싶은 장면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이 세계에 처음부터 살았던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 다른 기억과 서로 다른 세계선에서 조금씩 비껴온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진짜 현실이 무엇인지 그걸 증명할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우리가 지금 같은 기억을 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기억이 어딘가 이상하다는 것. 이 영상이 끝난 뒤에도 여러분의 기억 속 어느 구석에 이 이야기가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